와, 실기 같은데요?
뭐야, 저거 떡이야?
응, 맛있어. 오빠. 원장님 사오셔서.
누가?
원장님이 사.
어,
응.
바람 온다.
나 연 날릴까?
연 있어?
응.
날려 그냥.
응?
내가 내, 내, 내가 연을 띄워야 되는데 갤로퍼를 끌고 왔어야 되는데 승용차를 끌고 오는 바람에. 아니 아니 내 연 말하는 거야, 내 연.
아니, 천 원짜리 연. <laughs> 연을 파는 데가 없어요.
이마트.
이마트요?
예.
음, 가서 사야 되겠다.
아니, 이렇게 돼 있네.
근데 바람 너무 없다.
이게 이게 끊어진 건가?
지금 여긴 없어.
이상하네.
저 하늘에만 있어.
하늘에만?
어. 내, 내가 보기에 그런 것 같은데.
끊어진 건가? 원래 이렇게 그냥 대충.
아니야, 끊어진 게 아니고 그게 들어가는 건데 여기 일자가 쇠가 하나 있잖아 지금 철사 같은 게 이 안에 들어가서 그걸 이게 눌리면서 거기하고 같이 접지가 되는 건데 이거는.
어, 어설프잖아요.
자, 랜딩.
그죠? 그렇게 돼 있으면. 눌러서 접지가 된다는 얘기잖아요.
그렇지.
<laughs> 어설픈 건데.
그러니까 이게 진동 때문에 이게 약간 떨어, 약간 이렇게 하면 접지가 됐다 안 됐다 할 수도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스프링을 넣은 건데 그 스프링.
아유, 못 받았다.